자, 그러면은 확진자 수가 실제 감염자 수와 다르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어떤 의미인 거죠?
이게 통계적인 그 분석에 따른 그 delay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감염이 이제 이미 있고 검사는 찾아내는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검사를 해서 확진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감염은 퍼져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미 오염이 돼 있고 그중에서 검사가 감염을 따라가게 되는 건데 그것을 최 원장님이 한번 분석을 해보셨죠?
이게 어느 정도 감염이 이렇게 쭉 퍼져 있는 상태에서 모르고 있다가 어느 한 사람이 튀어나오는 거죠. 거기서 이 사람 이 병 같은데 하고 검사를 했는데 그게 딱 나왔어.
코로나.
코로나였어. 그럼 그럼 이 사람 어디서 왔지? 그럼 이 사람 누구누구 접촉한 거 아닌가 하고 뒤져보니까 그 주변에 더글더글더글하고 이제 나타나는 거지.
그렇죠.
그게 이제 감염자 수로 우리가 맨날 TV에서 보는 숫자가 올라가는 그 숫자고, 그게 올라가는 순간, 그게 올라가고 있는 중에 다른 곳에서는 또 다른 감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죠.
발생하고 있는.
우리가 아까 14일 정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숫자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사람, 이 증상이 있어서 찾아낸 사람은 적어도 한 2주 정도 전에 감염된 사람들인 거죠. 그럼 지금 감염돼 있는 사람은 언제 나오냐? 한 열흘에서 한 2주 정도 지난 다음에서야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발현, 증상이 나타나죠.
나타나게.
발현이 나타나는, 그게 이제 잠복기의 의미니까 그렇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매일 보는 숫자는 한 2주 전에 감염된 사람의 숫자예요.
그렇죠.
지금 감염이 일어나고 있는 숫자는 모른다는 거죠. 그게 지금 한계예요.
그게 전수조사 1대죠. 특정 우리 대구 지역을 전수조사를 했는데 뭐 단체라던가 제 지역을 전수조사를 했는데 전수조사에서 나오는 통계가 사실은 2주 전에 감염됐은 최근 2주 이내의 결과를 말해주는 거죠.
그렇죠.
반대로 지금 어떤 정책을 세운다면 그 정책의 결과는 2주 뒤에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만큼의 시간 차이가 있다는 거지.
지금 그렇죠. 지금 감염 통제를 했는데 엄청나게 좋은 정책을 폈는데 왜 감염자 수가 계속 늘어나냐? 그거는 최근 2주 전부터 지금까지의 감염되는 속도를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도 그걸 이해를 하신다면 지금 숫자가 막 쭉 올라가고 있는 거, 이거 가지고 당장 겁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지.
없죠.
맞아요.
지금 뭔가를 했다면 이 효과가 나타나려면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걸린다는 거죠.
누구를 욕하고 할 시간이 아니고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효과가 있다면.
효과가 있다면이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효과가 있다면.
근데 우리가 어떤 정책을 펼쳤다면 그 정책은 2주 뒤에 나타난다는 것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선제적인 조치가 좀 필요하겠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코로나19에는 선제적인 조치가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구 지역에서 그때 뿅 환자가 나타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긁기 시작을 했죠.
31번.
31번 환자 이후에 검사를 긁기 시작했고 사람들의 경각심이 막 올라가면서 뭐 이제 돌아다니지도 않고 마스크 잘 끼고 손 잘 닦고 막 그런 것들을 막 하기 시작했죠.
외출 안 하고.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네.
그렇게 철저하게 하면서 나타난 결과가 최근 들어서 이제 숫자가 확진자들이 줄기
줄어드는 걸로.
줄기 시작했죠.
시작하는 걸로 나타나는 거죠. 하지만 그때 우리가 많이 집중을 했던 거는 대구 지역이었고 다른 곳들도 경각심을 갖긴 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겠죠.
아니었죠.
근데 그 사이에 퍼진 것들이 지금 지역에서 여기저기서 하나씩 뻥뻥 터지고 있는 거죠.
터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얼만큼 이제 다른 지역에서 터지는 게 크기가 크냐, 그 클러스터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또 다른 가파른 상승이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조금 커졌다가 잡힐 것이냐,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조금 이따가 통계를 보여드릴 건데요. 예, 클러스터 한번 빵 터진 그 지역 또는 어떤 확진자 수가 이제 대량 감염되는 사례가 발생하고 나면 특별한 통계적인 피크를 따라가게 됩니다. 확진자 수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1차 클러스터의 통계밖에 없어요. 즉 뭐냐면 한번 큰 감염이 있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더라, 한국은 어떻더라, 중국은 어떻더라, 뭐 이탈리아는 어떻더라, 이런 통계는 있지만 한번 그 폭탄이 팡 터지고 난 다음에 2차 감염에 대한 통계는 없어요.
그렇죠.
저희가 걱정하는 거는 이 2차 감염입니다. 다시 한번 큰 감염, 대규모 감염이 발생한다면 처음 통계를 따라가지 않는 또 다른 어떤 방향이 국면이 초래될 수가 있는 거죠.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도 있어요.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도 있어요.
네.
말 그대로 기하급수죠.
네.
한 명이 두 명을 감염시키고 두 명이 네 명이 되고 네 명이 여덟 명이 되니까.
4명. 맞아요.
이해돼요?
저희가
숫자?
이해돼.
세계 <laughs> 저희가 이게 기존에 있던 통계들 가지고 좀 분석을 해봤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저희들도 한계는 있습니다. 왜 한계가 있냐면 각국에서 조사하는 데이터량, 그러니까 검사하는 양이 달라요. 어느 곳들은 한계가 있어서 거기에 이렇게 더 이상 올라가지를 못해요. 검사를 안 한다는 말이죠. 네, 우리나라처럼 아주 많이 검사하는 나라들과 좀 차이가 있습니다.
확진자 수가 감염된 사람과 이제 차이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확진을 하기 전에도 이미 퍼져 있기 때문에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하죠. 선제적 대응을 하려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유증상자에 대한 전수조사, 이것이 지역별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 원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검사 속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은 있을 것 같아요. 유증상자의 전수조사가 가능하다면 그 다음에는 어떤 게 또 할 수 있겠죠?
유증상자라고 하면 이미 바이러스가 감염이 됐고 그걸로 인해서 증상이 이미 발현된 사람, 그럼 감염된 지 한참이 지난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들을 찾아내는 수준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선제적으로 병보다 먼저 가서 이제 얘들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증상이 없는 사람까지도 찾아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대구에서는 그게 가능했던 게 특정 종교 집단이 특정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싹 다 긁었거든요.
집단. 그렇죠. 증상이 없어도 했죠.
검사를. 그러니까 증상이 없는 사람까지 찾아낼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 다른 지역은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죠.
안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laughs> 곳에서도 비슷한 전략을 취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찌찌뽕. <laughs> 아. <laughs>
저희 그 주말에 저희 아파트 다른 동에서 확진자가 발생하셨어요. 근데 그 아파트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아파트 그 동 라인 있는 분들 다 검사하는 게 맞아요. 선제적으로는.
근데
그러니까 접촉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
네.
네, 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돈은 안 내니까.
맞아요.
내가 안 내니까.
그렇죠. 필요할 수 있어요.
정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네.
아니 그냥 의학적인 관점에서
의학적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는 겁니다.
관점에서는 그 정도 해야지 이제 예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검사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검사 키트도 개발되어 있어서 굉장히 빠르게 진단할 수 있다고 되어 있지만 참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이 네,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렵죠.
그러니까 일단은 유증상자,
그러니까 결론,
네,
당연히 이제 검사 capacity가 안 된다면 유증상자 우선으로 해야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여유가 된다면 접촉이 있었던 사람까지도 다 긁어봐야 된다.
가능성이 있는 사람.
가족들이나 뭐 주변에 있었던 뭐 지나다니면서 만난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까지도 해야 된다. 그것보다 더 커진다면 뭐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야 되는데 그건 좀 큰 것 같고.
저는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지금 병원들이 되게 어려워요. 병원들이 경영하기, 여러분도 이제 전 국민이 어려워서 저희가 뭐 어렵다는 얘기하기가 좀 죄송한데 병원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는 병원들도 많아요. 하루에 환자가 한 명 오시고 뭐 안 오는 병원도 있다고 합니다. 그 어떤 한 분은 이제 개원을 하셨는데 개원하고 처음으로 자기 방에 보내는 벽지에 네모 무늬가 1,500개를 세신다고 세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병원들을 모집해서 우리 의사들은 헌신하고 싶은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병원들을 모집해서 이 코로나19 전문 병원으로 만들고 유증상자들을 한 병원으로 모을 수 있습니다. 근데 유증상자들은 전수조사, 증상이 있으면 무조건 코로나19라고 보고 자가격리를 한다던가 검사를 한다던가 치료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뭐 전 세계적인 방어가 되겠죠.
근데 저는 좀 반대예요. 근데 그렇게 모였다가 자기가 아닌데도 와가지고 걸리고 나갈 수가 있어서
네, 네.
그렇죠.
드라이브 스루가 진짜 좋습니다.
그 드라이브 스루가 좋죠.
드라이브 스루.
미국에서도 벤치마킹하고 있다면.
아, 그럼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거
그거 사실 진 원장님이 한 <laughs> 3주 전에 그 우주복
그렸어요.
한 달 정도는
한 달, 네, 네.
한 달 정도 전에 그 우주복 그리면서 드라이브 스루 해야 된다고 그렸는데 저희가 다 비웃었거든요.
다 웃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그래, 땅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땅이 많이 필요하다고.
근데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의미 있는 대책이었고 실제로 신기하게도 정부에서 그것을 도입해서 하고 있죠.
전 세계가
네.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주목하고 있죠.
다.
한 가지 제가 자랑하고 싶죠.
막 엄청 자랑하고 싶어, 막.
<laughs> 증거는 없습니다.
증거는 없습니다. <laughs>
자, 한 가지 제가 또 염려스러웠던 부분은 뭐냐면 이제 모이지 말자예요. 아직은 조심스럽습니다. 저는 개강을 좀 더 늦춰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이제 2차 클러스터를 막자는 거죠. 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모일 수 있는 장소는 대부분 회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게 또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마스크 사러 많이 모이시더라고요.
네, 마스크 때문에 모여야 되고 치료받기 위해서 모여야 되고 하는 것들이 아직은 좀 위험 요소가 있어요.
네.
뭔가 대책이 좀 필요해
그렇죠.
네, 네.
보입니다. 네네.
마스크 때문에 많이 모여 계시더라고요. 저희 아래 약국에도 많이 모여 계시는데, 물론 확률은 떨어지지만 그분 중에 한 분이 계신다면 거기 있는 분들은 다 네,
다 퍼질 수가 있죠.
근데 가장 좋은 방법은 배달이에요.
접촉자가 되세요.
마스크를 집으로 배달해 주는 건데 역시 인력적인 문제가 있을 거는 같습니다.
어쨌든 이 토픽을 마무리하면서 제일 지금 급하게 필요한 거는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바로 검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검사해라.
위험 지역일수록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해주지를 않고 있거든요.
맞아요.
하기가 어렵다고 하니까요.
맞아요. 네.
근데 뭐 증상이 있어서 저희가 연락을 하라고 이렇게 보내면 접촉력이 없다, 아니면 대구나 다른 지역을 갔다 온 적이 없다, 뭐 그렇다고 이제 검사를 안 해주니까 의학적인
맞아요. 안 해줘요.
병원은 네.
관점에서는 일단 의심을 하고 봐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증상이 있으면 코로나19가 아닌가 하고 의심해 볼 수 있다. 현 시점은 그렇습니다. 네.
네.